뭐 중국이 이제 공산당이 아직도 있다는 사실이 조금 놀라운데 그 당대회를 오 년마다 예, 전국에서 이제 다 모여서 합니다. 이번에 이천삼백 명 정도가 이제 모여서 했다는데, 그래서 이번에 그 당의 그, 이 소위 말해서 당의 그 헌장이죠. 당, 당장이라고 중국 사람들 얘기합니다. 당장을 이제 개정을 하고, 그럼 뭐 시진핑의 그 권력, 그 시진핑이 이제 십 년 임기인데 이제 오 년 지나고 앞으로 오 년 그 권력 구조를 좀 이렇게 또 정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상무위원 이제 새로 뽑고 뭐 이런 그 모임이 이제 최근에 있었습니다. 이제 그 뭐 서방측 언론이라든가 또 중국에서도 마찬가지고, 아, 이번 그 당대회를 통해서, 어, 시진핑 주석이 자기의 그 권력을 대폭 강화할 거다라고 이렇게 그 다 예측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요번에 그 나온 것을 보니까 그 당헌에, 그러니까 당의 헌법, 당장에다가 시진핑이라는 이름을 놓았다고 그럽니다. 이제 물론 그 중국의 이제 주석들의 그 정책들을 그 당장에다 놓는데 사람 이름을 놓는 경우는 모택동하고 등소평 다음에 이제 시진핑 이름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면은 시진핑이 이제 정치, 뭐 자기 그 통치 이념이 있는데 그를 통치 리정이라고 이제 하는 그런 이념이 있는데 이제 새 시대 중국 특색 사회주의 사상 뭐 이렇게 그 얘기를 하는데 그 앞에다가 시진핑이라는 이름을 놓고 그것을 당장에도 놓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름이 들어갔다는 사실이 시진핑이 그 등소평 모택동의 반열에 오르는 아, 그런 힘을 가지는 지도자가 되는 것이냐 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논쟁은 좀 있는 것 같아요. 힘이 강화됐다라고 이제 좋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이것은 그 개인 전체 독재 체제가 되는 것이 아니냐는 이게 비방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잡지에 보니까 어, <laughs> 시진핑 이렇게 사진이 나오고, 요건 지난주 거예요. 뭐라고 됐냐면 세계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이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을 그러면 트럼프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도 이제 그건 인정을 합니다. 국가가 힘이 제일 센 것은 미국이기 때문에 미국 대통령의 힘이 제일 세지만은 미국 대통령이 민주국가이기 때문에 또 그 모든 그 자기 자의적으로 힘을 사용할 수 없지만은 시진핑은 그 권위주의적 그 뭐 독재를 하는 나라의 이, 이 지도자인데 그 힘이 더 강화됐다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이것이 중국한테 좋을 거냐라는 얘기를 했는데 조금 부정적입니다. 중국한테 좋기보다는 중국 공산당한테 좋은 것이다. 그것이 중국 국민들한테는 좋겠냐. 그리고 거기에 이제 재밌는 얘기 하나가 나오는 거가 이제 세계는 중국에 대해서 우려해야 할 거다. 이제 이 중국이 시진핑이 권력이 강화돼 가지고 어, 국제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근데 <laughs> 이 잡지에는 우려해야 한다, 우려해야 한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그 시진핑 주석이 중국을 이제 중국 꿈, 중국의 꿈이라는 것이 이제 자기 정책이죠. 그러니까 캐치프레이즈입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민족주의적입니다. 지금 중국을 국민들을 민족주의적으로 이렇게 동원하고 힘을 늘리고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군사력 증강 또는 그 군사력의 과시 이런 것을 좀 이제 자주 하는 편인데, 중국이 군사력을 증강하고 과시할 경우에 반드시 미국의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일본의 반응을 불러일으킬 것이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반도 주변 국제 상황이 우리한테 뭐 유리하게만 전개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애써서 한번 좀 희망적인 것을 찾아보면은 중국이 좀 튼튼한 정부가 생-, 뭐 튼튼하다는 것이 건강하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강한 정부가 생겼을 때 북한 문제 해결하는데 좀 더 어떤 그 효, 효율성을 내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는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그, 그 도발을 하는 텀이, 그러니까 도발하는 기간이 보통 한, 뭐, 한 달을 넘긴 적이 없습니다. 그 도발과 도발 사이의 기간이. 근데 구월 십오일 날 그 홋카이도 일본을 넘어가는 미사일, 중거리 미사일이라고 그러죠. 그것을 발사한 이후에 지금 거의 한 달, 한 달 십 일 이상, 그러니까 사십 일 이상 북한이 그 잠잠하다는 것이 조금 놀랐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로널드 레이건이라든가 또는 미국 핵잠수함 이런 것들이 와서 동해바다에서 이제 훈련을 하는데 그 훈련은 유월 달에 하고 지금 사 개월 만에 다시 하는 겁니다. 이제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북한이 이렇게 그 특별한 그런 군사적 대응이라든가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조금 놀랍습니다. 지금 그 중국이 이제 그 좀, 그러니까 이 강한 스타일의 정부가 생기지 않습니까? 예. 아베가 그 이제 나라마다 다른데 중국은 뭐 중국 나름대로 이제 그 그런 뭐 방법이 있겠죠. 그래가지고 공산당 대회를 통해서 지도자의 권력이 이제 강해졌는데 일본은 그 아베가 일단은 그 그러니까 정치적인 그 전략을 사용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뭐 이제 국회를 해산하고 이제 그 중원을 해산하고 다시 이제 선거를 했는데 아주 압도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 이제 우리가 숫자를 보면은 자민당이 이백팔십사 석을 얻었고, 그리고 뭐 자민당하고 뭐 거의 그 형제 정당이라고 할 수도 있는 공명당이 스물아홉 석을 얻어가지고 그 두 국회의원을 합치면은 삼백십삼 석이 나오는데, 어느 나라든지 그 민주국가에서 거의 헌법을 바꿀 수 있을 정도의 그 힘이 국회의원 삼분의 이입니다. 삼분의 일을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삼분의 이가 백 명, 삼백십 명인데 삼백십삼 명이니까 그 삼분의 이가 넘었다 그랬는데, 이제 이 선거에서 압승을 거둔 다음에 이제 아베가 한 말이 일본 자민당이 천구백오십오 년 이래 헌법을 고치는 것을 그 이 항상 당의 목적으로 삼고 있었다라고 생각하는데, 일본은 뭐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헌법적으로 전쟁을 못하게 돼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국가의 수단으로서 전쟁을 택하지 않는다. 그리고 일본은 군사력을 갖지 않는다. 뭐 그것도 사실 말은 좀 우스운 말이 됐습니다만은 일본은 국군이 없습니다. 국군이. 물론 그 자위대가 세계적으로 막강한 군사력이 됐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국군이 없는데 그 평화헌법 구조, 일본은 전쟁할 수 없다 하는 것을 바꾸겠다고 계속 얘기했는데 아베는 그것을 바꿀 거라고 했는데 바꿀 수 있는 수단을 지금 이번에 확보한 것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우리가 그 국제정치는 힘의 정치라고 그러는데 이웃의 힘이 강해진 나라가 생기는 것은 일단 제삼자한테는 이렇게 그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 어, 일본이 우리하고는 역사적으로 참 그 문제가 많잖아요. 그런 나라가 다시 전쟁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된다. 그것도 아주 합법적으로. 그리고 사실 그 북한이 그 빌미를 많이 줬습니다. 일본이 이 차 대전 이후에 군사력이 하나도 없는데 지금까지 군사력을 계속 만드는 것은 북한의 도발하고 딱딱 맞아떨어집니다. 도발할 때마다 일본 군사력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데 이번, 이번 도발은 즉 북한이 궁극적으로 미국까지 갈 수 있는 핵을 만든다. 이제 핵을 완성한다. 이게 이제 도발의 이제 그 완성편이죠. 그 도발은 일본이 헌법을 바꾸는 수준까지 자극을 하는 상황이 된 것이죠. 그 경우에 이제 대한민국이 처하게 될 상황은 뭐 아무리 봐도 이렇게 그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려야지 맞을 것 같습니다. 뭐 트럼프뿐만 아니라 그 오바마 대통령 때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 어디냐? 유럽이 아니고 아시아라고 이제 판명이 됐습니다. 아시아가 더 중요하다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 돈이라는 측면에서, 부라는 측면에서 아시아가 유럽을 훨씬 능가했습니다. 그리고 또 군사 안보, 그 또 이런 측면에서도 중국이라는 그 미국에 대한 도전국이 아시아에 있기 때문에 미국은 이제 아시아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조금 늦게 오는 편이죠. 일월 달에 취임하고 십일월 달에 오니까 거의 십 개월 정도 만에 오는 것인데, 중국과의 그 패권 경쟁 문제, 경제 문제, 안보 문제, 그리고 한국하고도 이제 안보 문제, 경제 문제가 있습니다. 일본하고도 물론 그렇고, 그것을 그 복합적으로, 근데 이제 북한 핵이라는 특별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트럼프의 그 이번 아시아 방문은 한반도한테는 아주 거의 그 이 문제를 해결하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그런 방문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되도록 뭐 우리가 기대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국가 안보론을 그냥 그 우리 대학생들한테 말하는 교과서 쪽으로 설명한다면은 국가 안보는 어떻게 지키는 거냐? 첫째, 환경을 좋게 만드는 겁니다. 환경을 좋게. 그러니까 미국, 중국, 일본이, 북한이 우리의 안보 환경인데 이것을 좋게 만드는 건데, 그것을 좋게 만드는 거는 뭐 외교도 있고 협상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하나의 방법이고, 두 번째는 나의 힘을 늘리는 겁니다. 나의 힘을 늘리는 것. 그러니까 주변 환경을 우리한테 양호하게 만드는 것, 나의 힘을 늘리는 것. 그런데 제일 확실한 것은 나의 힘을 늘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힘을 늘리기 위해서는 뭐 그냥 단순히 군사력만 늘리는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무장하고, 그리고 국가가 일치 단결하고, 어, 뭐 이런 것들이 나의 힘을 늘리는 방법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뭐 예를 들어서 그 뭐 이렇게 생각이 서로 다른 사람이 많고 서로 다투고 뭐 분열돼 있고, 어, 이러는 것은 우리가 그 이, 이런 엄중한 상황에 대처하는 올바른 태도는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힘도 더 길러야 되고, 그리고 일단 우리 국민들이 북한에게 이것은 절대로 안 된다 하는데 의견 일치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힘을 늘리는 방법이 우리 힘만 가지고 늘리는 건 한도가 있기 때문에 좋은 힘을 빌리는 방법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좋은 힘이라는 건 뭐 한미동맹이죠. 그래서 한미동맹을 강화시키고 우리의 힘도 늘리고, 그리고 주변 환경을 우리한테 이제 좋게 만들고, 이것이 이제 노력이 병행돼야 되는데, 저는 그 후자, 우리의 그 힘을 늘리는 일, 한미동맹 이런 데 적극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